이 시간 누가복음 삼십육 절에서 사십 절 말씀 가지고 같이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이 말을 할 때 예수께서 친히 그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저희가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셨다. 아멘. 이 시간 말씀하옵소서. 말씀 듣고 깨닫는 귀하고 복된 시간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을 증거하는 저에게도 성령의 능력으로 이 시간 충만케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한마시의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얻기를 바랍니다. 예, 제목이 뭐죠? 예슈아 의 손과 발입니다. 어, 우리는 저, 어, 귀중한 걸 모르고 살아갈 때 너무나도 많습니다. 나중에 후에 가서 그때 가서 내가 왜 그렇게 살았는지, 그때 왜 내가 그렇게 했는지 나중에 가서 그 행동을 갖다가 말한 것이라든지 모든 것을 후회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어, 왜 귀중한 걸 그때그때 모르는지 그것을 아는 것이 너무나도 소중한데요. 우리는 지금 가정마다 아, 위기 상태예요. 위기 상태. 왜요? 남편은 아내에 대해서 또한 자식에 대해서 그런 관계에 대해서 소중한 걸 소중하게 여기지 못하고요. 그냥 지나가니까 지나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려워하는 그런 마음들이 조금씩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저 사람이 내일 나하고의 관계가 끊어진다. 자식하고 부부간에. 부부는요, 촌수가 있습니까? 없어요. 위기예요. 예? 위기의식을 가지고 바라봐야 됩니다. 아이, 우리는 상관없어. 우리는 괜찮을 거야. 안 그렇습니다. 부부가 이별을 하고 서로 남남이 되면요, 자식은 또 어떻게 됩니까? 자식은 부모가 이별하지 않도록 중간 역할을 잘 해야 되고요. 부부는 부부간에 서로 간에 그런 위기의식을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그냥 아 오늘이 내일 같고 내일이 모레 같고 이제 계속 그렇게 될 거라는 착각 속에 우리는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 기독교가 이것을 잊어버리면요, 위기의식이 나중에 분명하게 다가온다는 사실이에요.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만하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해산의 고통이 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라도요, 국방이 튼튼해야 되고 지켜야 될 걸 지켜지 못하면요, 어느 순간에 나라가 어려움 속에 빠지게 되어집니다. 코로나가 이렇게 와서 장기간으로 갈 거라고 누구도 예상 못했어요. 위기의식을 갖지도 못했습니다. 빨리빨리 이거 고쳐야 된다는 생각도 안 했어요. 국민들까지도 그런 생각을 갖고 있고요. 고칠 마음도 없었습니다. 가정도 똑같고요. 위기의식이라는 것을 아예 갖고 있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께서 왜 우리에게 이것을 보여주시고 말씀하고 있는가를 한 주간 동안 말씀을 주시질 않으셨어요. 너무 답답한 거예요. 다 이번 주에 돌아오는데 말씀을 주셔야 그 말씀을 또 가지고 증거를 할 텐데. 근데 주신 것이 이 말씀이에요. 그들이 말하는 동안에 말씀하신 것, 이들이 뭘 말씀하신 것 같이 말을 하고 있었느냐? 생전에 주님께서 내가 이렇게 할 것이고 내가 십자가 못 박혀 죽고 사흘 만에 살아날 것이라고 말씀했지만은 그 말씀들을 갖고 있었어요. 말씀은 있었습니다. 머리로는 알고 있었어요. 근데 그들은 뭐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두려워하고 있었어요. 우리가 그렇게 따르던 그분이 로마 병정에 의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이제 다 끝났다 생각하고 있을 그때입니다. 그걸 말할 자들 하는 동안에 이들이요. 예수와 그는 그들 가운데 서 계셨다. 뭐라고요? 그들이 얼굴이 얼마큼 지금 주님을 바라보고 있는지 측정하고 계셨어요. 근심의 얼굴인지 주님의 얼굴인지 측정하고 계셨어요. 그들을 향하여 너희들에게 뭐가 있으라? 평강이 있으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샬롬. 여자들한테는 뭐라 그래요? 샬롬 레크. 남자는 샬롬 레크.
예슈아, 그, 그가 구원할 것이다. 미완료예요. 이것을 완료형으로 보고 있으니까 가정이 늘 평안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고정관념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위기의식이 없어요. 오늘 구원받으면 영원한 구원이라고 생각하고 있단 말이에요. 날마다 평강이 있어야 돼요. 날마다 가정에 평안이 있어야 되고요. 그들은 무서워했다. 누굴 봤? 그들은 영인 것으로 그들은 보았고 생각했다. 그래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놀라고 무서워했다는 거예요. 간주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될 것이다. 그렇다. 그들의 생각 속에는 딱 그게 고정관념이 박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미래는 침묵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관심도 없어요. 현실적으로 보였을 때 그때만 반짝 믿는 것 같았었지 죽음 이후에 어떤 세상이고 영혼에 대해서 관심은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누군가가 나를 공격해오고 할 것인가에 대해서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지금 이 예슈아를 보고서도 그들은 뭐 했어요? 두려워하고 놀라고 무서워했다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봤는데도, 바로 앞에 와 있는데도, 부활하신 그분이 지금 와 있는데도 그들은 그것을 제대로 보지 못한 거예요. 평상시에 보던 그런 모습이 가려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했던 그런 것들을 그들은 무서워해버리고 두려워한 삶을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라는 것은 그 시간이, 그 때가 아직 주님이 얼굴로 이루는 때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향하여 그런 말씀하셔요. 이것 무엇, 어찌하여 이렇게 또 풀죠.
너희들은 어찌하여 낙심하는 것들이냐 하고 그냥 호통을 치십니다. 왜 낙심하고 있냐? 너희들이 지금 익히고 있는 것이 다 공허하고 텅 빈 것들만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낙담하는 것들만. 그러니까 아버지가 보시기에 여러분들의 삶이 좀 영혼이 살이 찌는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아버지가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세상적인 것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낙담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나는 안 그런데요? 아니, 너는 지금 공허하고 지금 텅 빈 상태잖아. 영혼이 살이 쪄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육신적인 것에 살이 찌고 있지 않느냐? 그걸 묻고 있는 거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거기에 너는 초점을 맞추고 있지 않느냐? 사람 간의 관계에서 지금 위기의식을 갖고 있지 않느냐? 나라에 대해서. 예? 얼마나 경제가 더 떨어져야 정신을 차리겠어요. 정, 정치권이. 언제까지 국민의 세금이 마냥 거칠 거라고 생각합니까? 절약해야 돼요. 가정도 똑같습니다. 아껴야 됩니다. 언제까지 수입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루아침에 가정이 그냥 어? 남편이 실직하고 아내가 실직하고 수입이 줄어드는 시점이 오기 시작하면요, 그때 가서 감당도 못해요. 미리 대비하지 못했기 때문에. 텅 빈 곳간에다가 열심히 세상적인 것만 채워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찌하여 무엇을 위해서 어? 너희들 마음에 의심하는 자들로 너희들은 생각하고 간주하고 있는 이런 것들이 순간적인 그런 행동 양식들로 가득 차 있느냐 하고 묻는 거예요. 아직도 바뀌지 못하고. 주님이 사흘 만에 부활하신다 그랬으면 부활하실 예수를 믿고 그들이 간절히 기도하고 있었던 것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 말은 잊어버렸어요. 온데간데 없습니다. 옛날 모습 그대로 행동 양식이 습관적인 모습이 그대로 그들은 지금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주님이 있을 때만 딱 그냥 반짝이었다는 거예요.
어찌하여? 그래서 마으라는 이 무엇이라는 이 단어가 책망하고 있는 거예요. 어찌하여? 무엇을 위해? 어찌해서? 아직도 그렇게 살고 있느냐? 그러면서 보라! 명령하셔요. 나의 손과 발을. 나라는 것을, 그가 나라는 것을 나를 만져봐라. 응? 그러면 손과 발은 어떤 모습이길래 그것을 보라고 하고 계십니까? 십자가에 못 박을 때 손과 발에, 그쵸? 못을 박았던 흔적을 보라는 거예요. 뭘 박았기 때문에? 못을. 누가 박았습니까? 로마 병정들이 십자가에 박았던 못입니다. 여기 일어서다. 그걸 보라는 거예요. 예수께서는 그 손이 뭘 하는 게 손입니까? 예? 하나님께 매달리는 거예요. 그죠? 나의 손. 하나님께 매달리는 거예요. 이걸 보라는 거예요. 또한 나의 발이라는 것은 머리가 드러나는 거예요. 어떤 머리요? 과거의 머리가 아닙니다. 이제는 머리가 바뀌어진 모습을 보는 거예요. 말씀을 배우면은요, 이제 바뀌어져야 돼요. 언어도 바뀌어져야 되고 행동도 바뀌어져야 되고 모든 게 바뀌어야 됩니다. 그때 말씀을 들으면 그때뿐이고 교회만 나가면은 세상 사람들과 차이가 없이 살아간다면은 지금 그래서 그걸 손과 발을 보라 그러는 거예요. 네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매달려 있냐? 네 머리가 드러났냐 지금? 이 발이라는 단어가요, 이 레겔이라는 단어가 발가 벗기는 거예요. 완전히.
그러면서 깨달고 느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고 깨달으라는 거예요. 나의 손을. 그러면 이 못이 못 박았다고 했는데 이것이 어근이에 일어서다예요. 쓴머리에 사역을 해가지고 내가 일어서는 거예요. 근데 그들은 왜 예슈아를 갖다가 이 날카로운 그 못을 갖다가 십자가의 나무에다가 박을 때 그 못을 박았느냐? 못을 박다라는 단어는 없는데 못을 나오니까 못을 박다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이 단어는 마사, 요거는 쓴머리에, 쓴머리에 사역으로 하는 건데요. 어느 잣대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들은 자기 잣대의 사역으로 일어선 거예요. 사람의 잣대로 일어서 가지고, 그러니까 이 못을 박다라는 단어는 사람의 잣대가 하나님의 잣대를 이겼다 이런 뜻입니다. 자기 생각이 이긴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의 이 고집이, 사람이 갖고 있는 이 생각, 이 바뀌지 않는 것들이 일어서 가지고 못을 박은 거예요. 누굴요? 예수아를요. 그걸 보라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됐다. 여러분들이요, 자기 생각을 지금 아주 강하게 갖고 있고 고집을 안 꺾고 있으면은 그걸로 지금 못이 돼가지고 일어서는 거예요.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을 때 짐승을 사랑하는 것 때문에 돌아가셨습니까? 아니에요. 인류예요. 생명이에요. 그 한 영혼, 영혼이 귀하기 때문에 그 영혼을 위해서 감당하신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거기에 관심 없고 개에 관심이 있고 짐승에게 더 관심이 많다는 거예요. 사람은 굶어 죽어가고 저렇게 하고 있을지언정 관심은 어디에 가 있다고요? 거기에 더 있다는 거예요.
나에게 그에게 없는 영인 것을 보라. 뭐가 없다고요? 뼈들과 육신. 영은 뭐가 없다고 그러는 거예요? 육신하고 뼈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에는 그러면은 뼈하고 뼈들하고 육신이 없는 상태가 맞습니까? 맞죠, 그렇죠? 그러면 우리도 죽고 나면은 이 영만 남아요, 안 남아요? 남아요. 육신은 이제는 불에 태워지고 뼈들도 불에 태워지죠, 그렇죠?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 육신이라는 단어 바사르라는 것은 살코기 이런 뜻도 있는데요. 이거는 내가 변화되어지는 거예요. 변화되어져 가는 모습이에요. 이게 바사르라는 단어가 요게 밑에가 이렇게 되어지면은 기쁜 소식이 돼요. 기쁜 소식. 요게 영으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요걸 기쁜 소식, 복음 이렇게 얘기합니다. 육신은 이게 없어요. 영이. 기쁜 소식 복음이에요. 그렇지만 그거를 만들어 가는 거예요. 뼈들이라는 에첼람 오트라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 내가 내가 소유한 모든 것들을 사역을 하나에 견고하게 하는 거예요. 이게 뼈입니다. 얼굴을 소유하도록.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내가 받아들여서 그것을 소유해서 사역을 해나가면 견고하게 내 뼈들이 튼튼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겔 선서에 보면은 골짜기에 뼈들이 있는데 에스겔 선지자가 묻습니다. 저 뼈들이, 저 죽은 시체들이 살아나겠습니까? 하고 묻습니다. 그래, 주님 말씀하시면 그런 것들이 다시 살아나리라. 이게 살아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육신은 이 몸을 죽여가, 죽여도 다시 영혼을 죽이지 못하는 그분을 두려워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이 보이는 것들, 그것 나에게 있는 것 똑같다는 거예요. 나도 너희들과 똑같은 지금 죽었지만은 너희들이 보는 것과 같이 똑같은 지금 모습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셨다가 부활하셨을 때 영으로 계신 거예요? 아니면 육신으로 계셨던 거예요? 육으로 계셨던 거예요. 기쁜 소식으로요. 예? 견고하게 되어지는 이런 모습으로 얼굴 소유하도록. 그분은 육신을 그대로 입고 계셨다가 올라가셨어요. 그렇죠? 나에게 있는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보는 것 그 똑같다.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이 없으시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분이 뭘로 오신다고요? 네? 나중에 심판주로 오신다고요? 그분이 성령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알게 하고 깨닫게 하고 하나씩 하나씩 바꿔나가게 하시는 거예요. 이것의 본체를 그가 말씀하신 후에 그 발의 본체와 손의 본체를 그들은 보게 됐다. 이 말씀을 하고 난 뒤에 딱 보니까 그때서 눈이 열린 거예요. 그래서 뭘 봤다고요? 손과 발을 딱 보게 된 거예요. 그때부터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제자들이. 이때 누구만 없었다고 말씀합니까? 요한복음에 보면은 도마만 없었어요. 그래서 도마도 또 의심하는 거예요. 내가 그분의 손과 옆구리에 내 손가락을 넣어보기 전에 나는 믿지 못하겠다. 이게 모습이에요. 여러분의 모습. 본 자들이 얘기를 하는데도 그들은 또 안 믿는 거예요. 그들의 생각은 간주해버리고 그분은 죽었어. 그분은 끝났어. 영으로 여러분에게 지금 와 계신데도 여러분들은 영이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분이 영으로 오셔서 하는 일이 뭐예요? 육신을 기쁜 소식으로 만들기 위해 오셨고 여러분의 뼈들을 견고하게 사역하는 일을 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상담하는 사역을 감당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께서 영으로 이 시간 오셔서 나와 상담하고 계십니다.
왜요? 육신으로 있으면은 많은 사람 앞에 보이는 게 한계가 있잖아요. 근데 영으로 오셔가지고 나와 함께 하면서 나의 모습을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누구 모습이요? 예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십자가의 길을 우리도 걸어 완성하고 끝내도록 하기 위해서요. 그분이 걸어가신 그 길이 다 이루어진 것처럼 우리도 다 이루기를 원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뭘 바꾸기 위해서요? 내가 갖고 있는 생각들, 고정관념, 내 고집들 다 내려놓게 만드시고 바꾸기를 원하고 계셔요. 그래서 아버지의 마음이 무엇인가를 알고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것은 뭐예요? 생명이에요. 사랑입니다. 짐승을 사랑하는 말이 성경에 없어요. 사람 간의 관계, 부부 간의 관계 회복하셔야 돼요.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 회복하셔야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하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내 일을 하시고 나는 누구 일을 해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그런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일을 하나 하면서도 어떤 마음을 갖고 해요? 이게 주님의 일이라고 생각하고 하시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아내를 사랑하면서 이게 주님의 일이라고 생각하시고, 남편을 사랑하면서 이게 주님을 위한 일이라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살아가야 가정이 화목하고 평화가 찾아오고 평강이 있고 제대로 돌아갑니다. 오늘 손과 발을 여러분에게 보여주신 목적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께 더욱더 매달리라는 거예요. 세상적인 것보다는. 그리고 이제는 발, 내가 내 머리가 이제 바뀌어져서 주님의 머리로 드러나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세상적인 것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하나님께 관심을 더 가지고 이제는 삶이 바뀌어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여호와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살아나가면서 영적인 것에 관심 갖기보다는 육신적인 것에 더욱더 관심을 갖고 살아갔었습니다. 우리가 보는 것에 모든 것을 만족하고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취해 있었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고 어떤 모습으로 사랑해야 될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살아왔던 우리들, 이제는 생각하고 있는 모든 것들 이제는 다 바꿀 수 있도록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가 바뀐 만큼 가정이 바뀌고 내가 바뀐 만큼 사회가 바뀌고 모든 것들이 좋아지는 그런 결과들이 올 줄 압니다. 아버지여, 이제는 무엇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될지 하나님 중심적으로 우리가 이제는 모든 사역을 해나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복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께서 우리의 일을 감당하는 시간 시간들 되어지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한마시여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